그래서 이렇게 치사가 떴는데, 그러니까 표식을 바르고 때렸을 때 암흑 효과, 이상 효과를 주는 거네. 암흑 이상 효과가 그 최대 3stack까지 쌓이거든요. 근데 한 스택당 반각이 2%예요. 그래서 총 6% 들어갑니다. 인멸 피해를 입히고 근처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를 회복한다. 제일 중요한 게 공명회로죠. 그래서 공명회로가 종결 전기통은 막타, 대량의 인멸 피해를 입히고 쉴드 획득. 진짜 윤호네. 그다음에 반주가 제일 궁금한데? 근처 파티 내 모든 캐릭터는 다음과 같은 효과를 획득한다. 공격 명중 후 목표의 이상 효과, 자기 폭발 스택 최대치를 증가시킨다. 이상 효과를 추가하거나 이상 효과 피해를 입히는 파멸의 선을 획득한다. 이상 효과 최대치를 늘리면서 그 캐릭터가 이상 효과를 추가하거나 이상 효과 피해를 입히면은 파멸의 선을 획득해가지고 표식이 있는 목표에게 피해를 입히면은 이 표식이 있는 목표는 방어력이 무시가 된다는 거지. 그런 거구만. 이상 효과에 파수인 된다는 거지. 이상 효과계의 파수인. 이상 효과 팟에서 거의 필수적으로 치사가 채용될 가능성이 있다. 되게 높다. 거의 필수급으로 무조건 뽑아야 돼. 이성효과 팟을 굴리실 분들은 치사는 무조건적으로 뽑아야 된다. 무조건 뽑아야 된다. 그러니까 몹몰이도 있었죠. 그러고 보니까 그 뭐냐.
조각낼게.
야, 이거 페어에서 어떨 것 같아요? 야, 이거 페어에서 어떨 것 같아? 야, 일반 몹들을 한 번에 다 끌어온다고? 페어 막 몹들 막 10마리 막 20마리 있는데 걔네들을 한 번에 다 끌어온다고? 이렇게? 어? 심지어 광역 데미지야.
잘라낼게.
심지어 광역 데미지야. <laughs> 와, 씨. 요약을 하면은, 치사 요약하면은, 야, 힐, 쉴드, 방무, 이상효과 반주, 플러스, 그 다음에 몹몰이, 플러스, 범위딜. <laughs> 그냥 이상효과 파수인. 필수. 무조건 뽑아. 무조건 뽑아. 명함이라도 뽑아. 명함이라도 뽑아. 안 뽑으면 1버전 동안 <laughs> 개꼬. 진짜. 이건 진짜임, 진짜임, 진짜임. 아, 이건 진짜 안 꼴 수가 없어. 이건 진짜 무조건 뽑아야 돼요. 치사는 그냥 무조건 뽑아야 돼. 무조건 뽑아야 돼. 그냥 무조건 뽑으라고 만든 캐릭터입니다.